투자를 닥달당하다 결국 결심한 루나. 당차게 계좌 개설을 하고 투자왕을 꿈꿨으나 쉽지 않다. 결국 책임자를 찾아가게 되는데
첫 펀드 고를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조금 팁 같은 거 얻을 수 있을까요?
목구멍까지 떠먹여달라는 인턴, 본때를 보여줘야겠다.
일단 푸딩에는 가장 잘 나가는 펀드 알려드려요라는 것과 뭐 이티에프 관련된 거, 그리고 판매사에서 가장 많이 그 추천하는 것들이 있어요.
음,
이런 거랑 이제 성과 좋은 운용사, 운용 펀드는 운용사에서 굴리잖아요.
음, 음, 음,
그렇기 때문에 운용사도 또 중요하거든요.
네.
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, 제가 펀드 투자 처음 시작할 때도
책임자가 라떼는 마리아를 시전했다.
펀드 리스트 중에서 이게 공모펀드 전체를 아우르는 거기 때문에 이 중에서 가장 좋은 펀드만 골라준 거란 말이에요.
음,
꽤나 유용하다.
판매사 픽 같은 경우에는 그 은행이나 증권사 가면은 많이 추천해주는 펀드일 거예요.
음.
그래서 직접 가지 않아도 여기서 아, 사람들이 많이 추천받고 많이 하는 펀드가 이런 거구나 라는 걸 한눈에 볼 수 있어서.
아, 이 옆에 있는 숫자가 그럼 백사 곳에서 픽했다 이거예요?
그쵸.
오, 오, 처음 알았어요.
자랑이다.
그래서 <laughs> 어떻게 지금까지 이걸 모를 수가 있죠?
효과는 강력했다.
어, 그래서 어, 여기서 이미 보통 위험이나 뭐 높은 위험 이렇게 위험도까지도 다 보여주고 어떤 유형의 펀드인지도 다 알려주기 때문에 여기서 원하는 펀드를 사면 돼요.
음, 음. 음. 제가 육 개월 정도 준비를 할 생각이라서.
네.
육 개월만 하겠다니 벌써 걱정이다.
근데 사실 펀드는 좀 장기적으로 해야 어, 좀 더 수익률이 더 좋거든요.
음,
근데 진짜 단기적으로 할 거면은 이티에프도 괜찮아요.
음, 음.
그래서 이티에프는 거래가 용이하기 때문에 이티에프를 또 많이 하시거든요.
아, 네.
근데 이티에프를 보려면 여기 홈에서 어, 매일 뉴스 기반으로 이슈를 체크해주는 이 섹션에 들어가면 경제 키워드가 항상 이제 하루, 일주일, 한 달, 삼 개월, 육 개월 정도로 이제 트렌드가 바뀌잖아요.
음, 음, 음,
그러면 그거에 따라서 키워드도 다 바뀌잖아요.
네.
그러면 여기서 이제 내가 아, 요즘 이슈가 이런 거구나, 이런 거에 맞춰서 그러면 투자를 했을 때 좀 더 단기적으로 수익률이 좋겠죠.
음,
그래서 여기서 좀 이티에프도 보는 것도 괜찮아요.
음,
그래서 거래량 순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사고 팔아야 또 우리가 수익률이 좀 많이 볼 수 있잖아요.
음, 음, 그쵸. 음, 음,
그래서 거래량 탑으로 보는 게 가장 좋고, 펀드를 못 고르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후기 라운지라는 게 있어요.
음, 음,
루나 같은 사람들이 많나 보다.
어떤 펀드를 샀고 어, 어떻게 수익률을 냈을까 궁금하면은 사실 어, 어디서 정보 얻기가 어렵거든요.
음, 맞아요.
그렇다. 날이면 날마다 오는 정보가 아니다. 펀드푸딩에서는 매일 볼 수 있다.
나중에 펀드 하고 나서 여기다 후기 올려줘요.
음, 어, 저도요? 어, 수익률 막 삼십 퍼센트 해가지고.
음.
루나는 꿈이 크다.
펀드 실험실에서 해외 탭에서 보면은 그게 또 이제 시가총액 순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어, 좀 더 믿음직하죠.
루나에게 사고 싶던 주식을 골라보라고 하였다.
미래에 내가 유망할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기업들을 좀 담으면 좋아요.
음, 이렇게 세 개 정도 해볼까요?
네.
음, 계속 싫어.
너무 많이 하면
루나에게 딱인 펀드가 만들어진다.
음,
그러면 이게 가장 많이 그 비중을 담은 펀드를 보여주는, 골고루 다 보여주기 때문에 또 고를 수 있어요. 이 관련된 펀드가 몇 가지 또 있거든요.
음. 어, 제가 담은 거 있는 펀드가 다섯 개나 있네요.
네.
이거를 다 하나씩 비교를 해야 되는 거죠?
루나의 귀찮음이 시작됐다.
어렵지 않은 게, 어, 지금 요거는 내가 원하는 펀드를 딱 누르고 나서 자세히 보기 누르면 펀드 상세로 이동하거든요.
네. 음.
그럼 여기서 장바구니를 눌러요.
네, 네. 음,
그리고 다시 또 내가 원하는 펀드를 또 고르면 그래서 또 자세히 보기 장바구니에 누르죠.
책임자는 친절했다.
그러면 또 장바구니에 들어가요.
음,
장바구니에서 이제 그 펀드를 펀드 비교를 해볼 수 있어요.
음, 음,
투자 비용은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구나, 수익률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구나, 변동성 얼마나 차이 날까라는 걸 보는 거죠.
음,
그래서 여기서 내가 원하는 펀드를 한번 모의 투자 해보고 싶다.
음, 음, 네네.
근데 투자를 하기 전까지는 아직 잘 모르니까 한번 실전 감각을 키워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 펀드를 선택하고 표 만들기를 하면 돼요.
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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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걸 해서 수익률 보고 비교해보고 그리고 해도 늦지 않아요, 사실.
아, 그래요?
근데 이제 막 경험한다고 사람들이 막 그냥 투자하기도 하거든요.
네, 네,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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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그렇다기보다는 그래도 여기서 안전하게 한번 모의 투자 해보고 하면 또 다르잖아요.
음, 음, 음. 아, 그쵸, 그쵸.
그래서 이렇게 한번 활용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좋아요, 좋아요. 근데 계속 투자하라고 사세요.
역시 당돌하다. 책임자는 어이가 없다.
빨리 결정을 하라는 게 아니라 계속 생각을 해서 뭔가 모의 투자를 해보라는 거죠.
아, 생각을, 음, 음, 음.
근데 모의 투자도 안 하고 있었잖아요.
그건 맞죠. <laughs> 그건 맞죠.
루나는 매를 버는 스타일이다.
안 하시잖아요.
아, 이제 하면 되니까.
그쵸?
네.
응.
말은 잘한다.
설명해주신 거를 바탕으로 제가 몇 개를 골라서 고민을 해보고, 모의 투자 해보고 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모르겠다는 변명도 더는 통하지 않는다. 과연 루나는 펀드 투자를 실천에 옮길 수 있을까?